자, 오늘 할 게임 Friday Night Funkin이라는 게임입니다. 자, 요번에 할 모드는요, 더스트 모드라는 게임입니다. 예, 샌즈 그 무슨 뭐 다른 이세카이 뭐, 뭐 미치광이 버전이라 하는데 아무튼 확인해 보도록 하죠. 넘어가요. 야, 이건 또 왜 hard mode냐? 넘어가요. 이건 우리 편집자가 해석해 줄 겁니다. 뭐 더, murder mode였나? 아무튼 간에 미치광이 샌즈는 예, 하도 계속 몰살 엔딩을 당해가지고 예, 자기 주변 친구들 죽였다는 예, 스토리입니다. 어, 그래서 미쳤다네요. 예, 자기 동생도 죽이고 모두 뭐 자기 가족, 가족은 아니구나. 예, 가족이 없구나. 아, 왜 순간 패드립했네? 넘어가요. 그래서 뭐, 뭐 자기 동생 이렇게 죽였다네요. 아무튼 간에 뭐 몇 번이나 죽였다네요. 와, 샌즈 역시 샌즈 멋있어. 예, 그래서 이선의 끈을 놓았고, 예. 근데 왜 하필 마이크를 잡는지 모르겠어요. 왜, 왜 그래? 그래서 뭐 보프가 나타났다네요. 예. <laughs> 이해할 수 없네요. 보프 예. 자, 시작하도록 하죠. 와, 애니메이션도 있어? 와, 요즘 모드 미쳤다. 빡. 어, 프리스크가 안 나오고. 오, 뭐야, 왜? 왜 뚫려? 와. 삐. Who are you? You are not the human is no. 아, hu, human? Human? Is no? Skip that. No, no, no. I can, I, I'm, uh, skip that. I, Bob. I, 말을 못해. 자, 시작하네요. 예. 그러면 숨 좀 풀어봅시다. 아, 근데 hard mode면 진짜 빡셀 텐데. 나 오늘 이거 켜낭할 수도 있어, 잘하면. 와, 근데 샌즈 뭔가 미치광이 버전이 좀 멋있네요. 아, 이거 하얀색 거 건들면 안 되나봐요.
어우, 야, 헷갈려. 이거 건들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와, 이거 빨라지면 헷갈리겠는데? 잠깐만. 뭐야? 야, 잠깐만, 화면 돌려줘요. <laughs> 제 화면 왜... 아니, 내 화면 돌려줘. 야, 내 화면. 어려운데요? 이거는 이미 튜토리얼이라 가지고 쉬운 거지. 야, 하드 모드 하면 더 가면 어려울 텐. 일단은 요렇게 해서 끝난 것 같네요. 아니네요. 이거는 여유로우면은 얘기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. 아, 근데 옛날에 언더테일 쓸 때는 진짜 고통이었는데. 왜냐면 방송에서 도배가 왔거든요. 아, 또야? <laughs> 언제 끝나? <laughs> 언제 끝나? 제발 끝내줘. 어렵다. 어, 뭐야, 실수. 끝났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스테이지는 끝났고요. 야, 원래 싸우지 않아? <laughs> 근데 마, 노래로 써? 역시 프나펑 세계관 다 노래로 써나봐. 어? 뭐야? 오, 뒤에 뭐야? 차라 아니야? 삐. 어? 야, 여자친구 그거 보고만 있어? 야, 니 좀 하잖아. 얘가 안 맞잖아, 너. 어, 깜짝이야. 오, 뭐야, 애니메이션 뭐야? 우와. 우와. 오, 씨, 좆됐다.
어, 저, 저, 저 됐다. 덤빌래? 야, 골프는 왜 저기 위에 올- 언더인 위에 올라가 있어? 와, 더, 더, 좀만 더 어려워졌는데? 템포 뭐야? 잠깐만. 형, 템포 잠깐만 정신 차리세요. 잠깐만, 게이지 왜 이래? 아, 저 게이지 건들면 소리 줄나봐. 미친. 어, 망할. 잠깐만, 이거 죽겠는데? 어, 잠깐만, 눈 아파. 뭐 여자가 되는 거냐고요. 저 좆됐다, 진짜 죽겠는데. 어, 파피루스 아니야 저거? 형 잠깐만, 형 잠깐만. 아, 아, 내 불알. 넘어가요. 망했다, 망했다. 아! 어, 확 주는 거 봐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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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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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노래는 진짜 좋다, 근데. 아, 잠깐만.
어, 끝났네요. 넘어가요. 잠 다음이요? 다음은 이거 언다인 노래 아닌가? 어, 이거 그건데. 아버지 노래. 아, 잠깐만. 야, 진짜 삼종으로 당하네 진짜. 뭔 노래하고? 야, 이거 스토리 엄청 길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, 내 손가락. 자, 내 손가락. 내 손가락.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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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 어, 저, 어머나. 끝났네요, 이렇게 해서. 음, 얘가 진- 뭐 차라한테 빙의를 당했는지 잘 모르겠지만. 오, 심판의 복도네요. 또, 어, 또, <laughs> 농락하는 거 봐. 어, 샌즈 뭔가 무서워하는데요. 헤이. 삐. 삐밥?
이게 그거네 뭘. 시작인가요? 잠시만요. 어, 잠깐만. 형, 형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잠깐만, 형 참아봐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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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참아봐. 아! 참으라고, 제발 좀. 넘어가요. 어, 잠깐만. 이 줄어든 거 진짜 빡세다. 저 흰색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누적에 걸리면은 시야 갈리는 건가? 아니면 죽는 건가? 일단 데미지는 안 입거든요? 그런 거 봐서는 스택이 쌓이면 죽는다는 예소이잖아. 아, 형 진짜 한 번만 참아줘 제발. 한 번만 참아 진짜. 형 참아야 돼. 참는 버릇도 있어야 돼. 아, 진짜 줄어들지 마. 참아. 어. 어. 형 진짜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진짜 형. 어, 끝났다. Nice. Not bad kid. Beep. 히, 이, 이. 하하하하하. 베스트?
아, 미치. 뭐야, 잠깐만. 내 게이지요. 형. 아, 내 게이지. 야, 이거 처음부터 영부터 시작해? 이 나쁜 놈들. 아, 야, 어떻게 깨, 잠깐만. 야, 잠깐, 이거 어떻게 깨? 넘어가요. 출발! 겁나 빡세네. 넘어가요. 아, 잠깐만, 일렁거린다. 어우, 어지러워. 쟤 패턴 진짜 못 같아. 살려줘. 넘어가요.
신규 구독자가 감지되었습니다.
어, 깜짝이야. 깜짝이야.
펑킨 방해하살거.
아, 다 깼는데, 씨발, 진짜. 진짜 다 깼는데. 아, 깜짝이야. 넘어가요. 퍽. 한 번만, 딱, 딱 한 번만, 딱 한 번 하고 안 되면 나 진짜 포기할래. 이제 안 돼, 안 돼. 나 진짜 안 돼. 저거 패턴만 빼주면 안 되나, 진짜. 렉 걸리는데, 너무. 아, 렉 걸려, 지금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내가 너 다음에 도전한다. 두고 봐, 진짜 너.